자, 이백육십팔 개, 바람 소환서 이거 다 합쳐서 마흔두 개, 그 다음에 이거 두 개, 이게 총 열 개, 그 다음에 전설 네 개.
왜 내가 오늘 딱 하려고 하냐면은 신규 확률 픽업이거든요. 원래 재물이 먼저 필요하잖아? 그러니까 이제 재물들을 좀 뽑자고. 확률 보면은 안 떠, 이거. <laughs> 뜨지 말란 거야. 잠깐만, 신비 소환서가 태생 오성이 영 점 오 퍼센트거든요. 그러니까 번개 치려면은 팔 점 오 퍼센트짜리 확률로 내가 번개를 한번 친 거야. 오! 아, 야, 오! 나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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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이상한 애가 나왔다 근데? 어? 번개 잘 친다 생각보다. 오! 어? <laughs> 뭐해? 어이 어이 지원이 형. 물 마법 검사? 오! 오! 쉬! 일! <laughs> 계속 어! 오! 오! 성스 이거야. 절대 못 버려. 옥묘무사. 와, 나왔다. 감사합니다. 아, 나 이거 오성 떴어요. 아, 나 이거 무조건 갖고 싶었던 친구. 와, 네. 하나, 라스트 하나. 아, 제발요. 아니야, 무조건 본기야. 사성 기본 고정이니까. 짠! 아하! 안 되네. 어, 그래도 삼속성 다 모은 것 같은 느낌인. 아, 자, 오늘 여기까지.